축제의 계절 가을입니다. 전국 곳곳에서는 사과 축제도 열리고 대추 축제도 열리고 국악 축제도 열리고 다양한 축제가 열린다고 합니다. 그리고 농경문화예술제도 열린다고 하는데요. 그런데 농경문화예술제가 뭐예요?
가보면 알아요.
가보면 알아요? 어, 어디로 가지? 여기로 가요, 여기로 가요? 여기로? 함께 가볼까요?
제천 시민들의 휴식처이자 손꼽히는 관광지로도 소문난 제천 의림지. 이곳이 우리나라 농경문화의 발상지라는 사실 알고 계시나요?
농업인들에게는 문화적 공간이면서도 또 정신적 지주 같은.
대한민국 농경문화를 보고 즐기고 느끼는 아주 특별한 축제, 제천의림지 농경문화예술제 그 현장으로 떠나봅니다. 아주 특별한 축제가 펼쳐진다는 제천 의림지인데요. 축제장답게 많은 분들이 의림지를 찾아 벌써부터 축제를 즐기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아니, 이곳에 오면은 특별한 축제가 열린다고 하던데 어떤 축제인가요?
네, 네. 네, 우리나라 고대 시절에서 가장 오래된 우리 농경문화의 발상지인 의림지를 소개하기 위해서 의림지 농경문화예술제를 열고 있습니다.
제삼 회 의림지 농경문화예술제의 개막을 선언합니다.
대한민국 농경문화의 상징이기도 한 제천 의림지를 널리 알리려는 축제, 어떻게 하면 즐길 수 있을까요?
의림지 농경문화예술제 그러면은 사람들이 지금 북적북적거리는데 이곳에서 가장 먼저 즐겨야 할 특별한 프로그램 같은 게 있을까요?
네네. 네. 네네. 어, 아주 다양하고 다채로운 공연을 공- 준비하고 있는데요. 특히 러닝맨을 하시면 의림지를 다 둘러보면서 각종 체험이랑 공연을 볼 수 있기 때문에 러닝맨을 추천드립니다.
오, 런닝맨. 제가 지금 마침 운동화를 신고 왔거든요.
네.
우리 같이 함께 런닝맨 체험하러 가야 될 것 같은데요?
네, 좋아요.
좋아요.
<laughs>
어디부터 갈까요? 이거!
지금부터 의림지를 제대로 즐겨봅시다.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도 런닝맨 체험하러 왔는데 어떻게 하면 돼요?
어, 저희가 이게 출발선에서 출발 시간을 적어드려요. 그럼 출발 시간으로부터 두 시간 안에 여기 숫자 적힌 곳에 가서 순서 상관없이 미션을 하시는 거예요. 도장을 하나씩 찍어드릴 거거든요. 열 개를 다 채워서 두 시간 안에 이 장소에 오시면 저희가 경품 추첨권을 드려요.
와, 경품 추천이요?
네, 그래서 추첨은 저희가 다섯 시에 하는데 단 시간을 지켜주셔야만 드린다는 거. 네.
어때요? 재밌나요?
네, 가족분들 하시기 너무 좋고요. 너무 신나요. 미션도 다양해가지고 하시는 게 재밌을 거예요.
아, 그럼 두 시간 안에 이거 끝내야 되니까 저 얼른 가야겠네요.
네, 얼른 가셔야 됩니다.
성공하고 오길요.
네, 다녀오세요.
농경문화예술제를 즐기기 위한 런닝맨 체험입니다. 다양한 미션을 하나하나 수행해야 한다는데요. 가장 먼저 도전할 미션은 수진이가 좋아하는 랜덤 게임, 제기차기 게임!
오, 뭐예요? 제기차기 맞아요? 쌀무게를 맞추는 게임도 있습니다. 쌀무게를 잘 알아야 밥도 맛있게 지을 수 있는 거니까요.
일곱, 어, 여덟.
오케이! 오케이.
와, 이 킬로!
하면 선물이 뭐냐?
무게를 맞추면 선물로 인증사진도 찍어봅니다.
이게
짚신을 대나무 소쿠리 안에 넣는 미션도 있었는데요. 수진 리포터도 도전해봅니다.
하나, 한 번에 둘, 셋, 쭉! 그렇지! 어, 되잖아! 되잖아! 되잖아, 되잖아. 어.
아, 의림지는 가족들이랑 나들이 가기 좋은 곳이고요. 농경 역사적으로도 참 의미 깊은 곳이라고 생각합니다.
아까 보니까 두 시간 안에 모든 프로그램에 도장을 찍어야 되더라고요.
네. 네, 맞습니다.
지금 몇 개 받으셨나요?
지금 두 개 받았습니다.
아, 그럼 얼른 가셔야겠네요, 지금.
야, 빨리 지금 빨리 가야 돼요.
다 끝까지 성공하시길 바랄게요.
네, 감사합니다.
미션을 통과해야 하는 런닝맨 체험뿐 아니라 농업을 테마로 한 다양한 체험도 즐길 수 있습니다. 특히 우리 쌀로 지은 특별한 밥도 맛볼 수 있었는데요.
음, 음, 오, 왜 이렇게 쫀득쫀득거려요? 무공해잖아요. 무공해라서. 음, 너무 맛있어요.
그리고 옛날 농기구 탈곡도 해보고요. 새끼도 꼬아보고 지게도 져보고. 예, 그리고 이제 실제로 밥을 직접 저희가 농사지은 쌀을 가지고 밥을 해서 현장에서 밥도 먹어보고요. 예, 이 의림지 물로 농사지은 거예요. 진짜 백 퍼센트 의림지 물로만 가지고.
고즈넉하고 조용하던 의림지에 시끌시끌 북적북적 축제의 느낌이 제대로 나는데요. 어? 이곳은 어딘가요? 조선시대로 돌아간 듯한 색다른 체험. 예나 지금이나 죄짓고 살지 말아야겠죠. 그 옛날 농기구는 어떻게 만들어졌을까요? 대장간 기능 전수자가 옛 방식 그대로 농기구를 만드는 모습도 볼 수 있었습니다. 농경문화예술제, 이처럼 다양한 볼거리 즐길거리가 가득합니다.
의림지 처음 왔는데 너무 이뻤고 축제에서 너무 좋았어요.
네, 체험하고 했는데 유익하고 괜찮은 것 같아요.
농업을 사랑하는 관광객들이 우리 축제에 지금 참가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주변에 아주 맑은 공기, 그리고 또 우리 축제가 주는 농업의 의미를 되새기면서 지금 많은 분들이 전통 놀이를 즐기고, 그 저는 이러한 행사를 통해서 우리 전통의 가치를 되살리고 그리고 농업의 중요성을 어, 다시 어, 깨우치는 그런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습니다. 농자 천하 지대본이라는 말이 괜한 말이 아니잖아요. 우리 농업의 중요성 더 많이 강조해야겠죠?
축제에 빠질 수 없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먹거리. 특히 이곳에선 지역 농부들이 직접 농사지은 재료로 만든 음식들을 맛볼 수 있었는데요.
어, 아니! 아니, 농부님! 아니, 여긴 어쩐 일이세요?
오늘 행사 있어가지고요. 판매 부스 들어와서 일하고 있죠?
제천 지역 농산물을 가지고 이렇게.
네, 맞아요. 고춧가루 이런 것도 다 저희가 직접 수확한 고춧가루. 이거는 우리 농업기술센터에서 아쿠아포닉스로 재배한 상추예요. 이렇게 해서 같이 드시면 맛있어요. 여기 지금 우리 지역 농산물하고 고춧가루 이렇게 들어가서 맛이 굉장히 좋습니다. 의림지는 농업인들에게는 문화적 공간이면서도 또 정신적 지주 같은 그런 존재가 된다고 생각합니다.
시민들의 문화 공간이자 농부들에게는 정신적 지주 같은 존재, 의림지에 대해 더 알고 싶다면 이곳을 찾으면 된다는데요.
의림지는 정말 볼매입니다. 보면 볼수록 역사와 문화가 다양한데요. 이곳은 의림지 상설 박물관입니다. 이곳에 오시면 다양한 역사와 문화를 알 수가 있습니다.
제천 의림지는 김제 벽골제, 밀양 수산제와 함께 우리나라에서 가장 오래된 삼 대 저수지로 꼽히고 있습니다. 때문에 우리 고대 농경문화에 대한 자부심을 가질 수 있는 중요한 문화유산인데요. 박물관 곳곳을 둘러보며 대한민국 역사의 힘, 문화의 힘, 다양한 생태를 아우르는 생명의 힘까지 느끼게 됩니다. 깊어가는 가을, 의림지에서 축제도 즐기고 우리 농경문화의 의미에 대해 생각해 볼 수 있는 자리였네요.
의림지는 농업용수 공급뿐만이 아니고 주변 생태계에서 다양한 생물들에게 서식처를 제공하는 중요한 곳입니다. 그래서 의림지는 물, 청정들의 농가 습지 이런 것들이 생태계를 조성을 하고 또 인근 도시 환경과 유기적인 관계를 형성하는 아주 중요한 곳입니다.
이천 년이라는 오랜 역사를 가진 제천 의림지, 대한민국 농경문화를 상징하는 곳입니다. 제천 시민들에게는 휴식의 공간, 관광객들에게는 이색적인 관광지이기도 한 의림지. 앞으로도 오래오래 우리와 함께할 소중한 공간이랍니다.